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지금 성공 파트너와 만나십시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투자클럽 양선생입니다. 본 영상은 시장 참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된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울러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간 분석 영상임을 고려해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동국 에스엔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장 마감했고요. 어, 금일 보합권이죠. 육천삼백구십 원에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아, 이사, 일단 뭐 시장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에 어, 글로벌 증시가 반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지속적으로 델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우려감이 어, 지속되면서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어, 외국인 자금들이 이탈을 하면서 하락을 했다라고 한다면 아, 오늘 오랜만에 어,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어느 정도 이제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특정 섹터에만 어느 정도 수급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모든 분들이 어, 오늘 상승을 어, 온전히 누렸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 와중에 오늘 말씀드릴 이 동국 에스엔씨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뭐 시장 흐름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이제 저가에서 어, 반등을 조금씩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향후에 조금은 긍정적인 기대를 가지고 보시는 어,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최근에 어, 이슈들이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 중에 이 종목에 대해서 이슈를 영향을 어, 미칠 만한 이슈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이제 탄소세 관련된 어, 이슈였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렇, 그에 따라서 이 그린 에너지 관련된 종목군들이 다시 한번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사를 통해서 한번 보시면은 다시 살아난 그린 모멘텀, 풍력 태양광 꿈틀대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 제목이고요. 어, 그에 따라서 뭐 태양광 관련해서는 한화솔루션이라든지 풍력 관련 씨에스윈드라든지 뭐 유니슨, 오늘 말씀드릴 동국 에스엔씨라는 종목도 이 풍력 관련된 그런 종목으로서 어, 주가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전기차 아니면 수소 관련된 종목군들도 어, 최근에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왔던 그런 상황이죠. 일단은 탄소세뿐만 아니라 향후에 이제 어, 전, 어, 글로벌적으로 어, 판단을 했을 때에도 이, 어, 기후에 대한 어, 관심이 어느 때도, 어느 때보다 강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종목군들이 지금은 아무래도 제대로 된 수급이 유입이 안 되고 있지만 향후에 어, 전체적으로 어, 종목군들이 어, 수급이 유입된다라고 봤을 때는 다시 한번 동국 에스엔씨를 주목할 시기가 어, 빠른 시일 내에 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뭐 기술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에도 어, 최근에 어, 변동성이 좀 크지 않는 이 박스권을 그리면서 어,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거래량 자체도 어, 사실상 뭐 팔십만 주에서 한 많이 나와봤자 이제 백만 주 정도였는데 어, 삼십만 주에서 한 팔십만 주 정도 이렇게 거래량이 움직였다가 어, 최근에 에, 엊그제였죠. 엊그제 정도에는 삼백만 주 이 정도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해주고 있는 어, 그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물대를 보시면은 아무래도 육천오백 원까지 어, 매물대가 좀 두텁게 어, 존재하고 있는 부분 여러분들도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이 구간을 어, 물량 소화를 했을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오월 달에 보여줬던 고가죠. 어, 육천팔백팔십 원을 돌파 시도하려는 움직임이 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일단은 매물대로만 판단을 했을 때는 칠천오백 원 이상까지는 그래도 어, 지금 어, 조금만 수급이, 수급, 수급이 들어와도 이 정도 선까지는 어, 올려 세울 수 있는 어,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을 어, 고가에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칠천오백 원 이상까지는 어, 그래도 단기 관점에서 어, 일 차적인 목표가를 설정하시고 어, 보유를 해 갈 만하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반기에 이 기후회의에 관련해서 어, 아직 뭐 구체적으로 어, 큰 일정은 존재는 하지 않지만 한 십일월 정도에 유럽에서 기후회의 관련해서 일정이 있기 때문에 이 일정까지 보시고 한번 어, 체크를 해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일단은 어, 가장 뭐 가까운 이벤트는 이 탄소세 관련된 어, 이벤트이기 때문에 유럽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에서도 탄소세 관련해서 법안을 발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어, 다시 한번 이 풍력 관련된 종목군들을 관심 가지고 체크할 필요가 있겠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공유하겠습니다. 청개구리 투자클럽에서 매일매일 급등 후보 가능 종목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포털 사이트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을 검색을 하시고요. 홈페이지에서 접속을 하시면 어, 이렇게 백신 수혜주 급등 후보 공개라는 배너가 뜨실 겁니다. 어, 급등 후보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에서 성함과 휴대번호만 입력을 하시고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을 하시면 백신 수혜주뿐만 아니라 단기 급등 가능 종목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